<clears throat> 말을 똑바로 해, 전라도 말을. 야, 씨발 어른도 아닌 것이 왜 내 엄마랑 이러면서 걸렸냐고? 응? 서양병원 안 가봤냐? 응? 야, 이 넋 빠진 년아, 일 시키면서 개 조 사망 그만 떨어. 응? 지난날 환자가 그냥 환자도 아니야. 네 맘대로 찍힐 대로 다 찍혀서 끌려간 병원만 해도 징그라. 알아? 응? 아무리 내가 못 먹고 산다고 어디 그런 더러운 것까지 다 추적해서 그 집이 얼마나 내가 원망스러우면. 웃기지 마. 니네 진작에 둘이 살라고 맘먹고 짝짝 찢었더만 걸레처럼. 수고했어. 응? 경찰 아저씨가 내 내면에 나처럼 숨어서 너처럼 비관 주면서 가게 했으면 얼마나 좋아. 알았지? 잘 봐. 응? 수석 장관감 잘 봐. 응?